삼대오백 부스터 오란씨 맛. 예, 그 밀키스 제로 콜라가 있더라. 알아, 알고 있나, 니?
예.
밀키스 제로 콜라 알고 있었나?
맛있어요. 예. 마이크도 안 끼고 있니?
응?
마이크.
안 써도 되네.
마이크 저 차 있는데.
응? 아, 달달하게 죽이네. 아, 오늘은 그, 어, 차량 날짜 기준으로 주말입니다. 주말인데 간만에 좀 잠을 좀 푹 자고, 간만에 여기 블랙포스 잠깐 기지에 와가지고 어, 뭐 수업도 없고 일정도 없어서 간만에 좀 그냥 운동 좀 빡세게 좀 하려고 급으로 만났습니다. 예. 얼굴 살 좀 빠졌나?
예.
자다 일어나가 좀 부었더니.
평소보다는 빠져 있습니다.
빠져있어?
예.
갑자기 서울만 있어 너 이제. <laughs> 빠져있어? 와, 이게 진짜 겉으로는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속이 안 받쳐준다. 속이. 와, 잠을 너무 못 자니까 이게. 아, 간만에 진짜 푹 잤다. 간만에. 간만에 진짜 한 다섯 시간 정도, 여섯 시간 푹 잔 것 같은데. 이제 담배도 바꿨다 얘가. 레종. 이 끝에 보면 달달한 맛이 나거든.
예.
형 원래 담배 더원에 그 사랑아 블루 폈다 얘가.
예.
이 담배에 약간 좀 끝에 달달한 맛이 나가지고 담배 냄새도 안 나고. 여기다가 아롤로스 뭐 꿀을 발랐나, 이 레종 사장님이 대단하시네. 담배 피우고 내려가자.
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, 네 개, 다섯,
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십.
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
형님, 팔 운동 하실 때 팁 같은 거 좀 있으십니까?
뭐 할 때?
팔 운동 하실 때.
팔 운동.
할 때 팁이 있으십니까?
아, 어떤 부위가 됐든 간에 변태가 되면 됩니다. 변태가. 어? 잘 느끼면 돼요. 천천히.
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. 안녕하세요. 여섯, 일곱.
언제부턴가 요즘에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이 어, 머슬핏보다는 이제 오버핏을 좀 많이 입는 시대가 왔지 않습니까? 아, 근데 이제 뭐 광고를 제가 받아서 얘기하는 거 아니고, 저는 원래 머슬핏을 좋아했습니다. 원래. 원래 머슬핏을 좋아하고 몸이 안 좋지만 좋아 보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옛날에 머슬핏을 많이 입었잖아요. 그 대명사가 저라고 생각하는데요. 딱 달라붙는 거 있잖아요. 프로, 프로 같은 거. 괜찮습니다.
하나, 둘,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
뭐 최근 전까지만 해도 무조건 잘해서 무조건 좋은 성적을 들고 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요즘에는 그냥 조금 마음가짐을 좀 편하게 생각을 하면 전보다, 전 시합보다 더 좋아진 내 몸으로만 올라가자. 그냥 나라는 사람의 내가 지금, 지금 최근 한 달, 두 달, 세 달 열심히 해서 조금만 좋아지는 그 발전 가능성에 의미를 두자. 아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와.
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두 개, 세 개, 네 개.
그리고 이제 사람마다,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. 그 타고난 부위가 있고 안 타고난 부위가 있습니다. 제가 태어나서 운동을 가장 많이 한 사람이 누구냐고 얘기를 했을 때 형수하고 운동을 가장 많이 한 것 같은데 이 친구하고 저하고는 완전 극과 극이에요. 한 운동을 한 이 년 정도는 같이 했던 것 같은데 뭐 무게 치는 것도 비슷하고 운동하는 스타일도 비슷합니다. 근데 저는 그나마 제 몸 중에 조금 그냥 어디가 제일 그나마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 등 쪽이나 약간 삼두 쪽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그냥 내 몸에 다른 부위보다는 좀 괜찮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하는데, 저하고 맨날 운동을 같이 한 이 친구는 가슴이 저보다 엄청 좋고 또 등이 약해요. 저는 제 딴에 등은 좀 자신 있는데 또 가슴이 또 약하고.
등 쓰레기.
그래서 사람마다 그 선천적인, 선천적인 뭐 조금 뭐 깊이 들어가서 뭐 해부학적이나 뭐 과학적인 논문으로 표현을 하자면 뭐 수용체 뭐, 뭐 어려운 이야기가 있는데 저희 스타일도 아시지 않습니까? 어려운 단어 또 쓰기 싫어하니까 <laughs> 말 그대로 그냥 잘못된 겁니다. 잘못돼가지고 타고나지 못했으면 그냥 열심히 최선이라도 다 해보자. 어? 열심히 언젠가는 하다 보면은 조금만 더 집중하다 보면 조금씩은 더 좋아지겠지. 어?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. 두 번 했나 우리?
예.
한 세트 먼저 하자.
예.
어? 아, 못 났어. 아, 정신이.
다이어트, 다이어트가 잘 되다 보네. 고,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세 개, 넷, 다섯.
그리고 이거 웨이트 트레이닝 자체가 보면은 속이 가슴이 약한 사람들이 많이 더 집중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가슴이 약한 게 아니고 내 마음, 마인드하고 몸이. 그래서 풍선 근육이라고 하잖아요. 풍근이라고 하잖아요. 풍근. 그래서 그, 그것만 말 그대로 나쁘게 얘기하면 풍선이 맞아요. 어? 진짜 속근육을 얘기하자면 격투기, 격투기 선수들이 진짜 속근육이고, 어? 우리는, 우리는 그냥 겉만 좋은 사람들이고 과시용이죠, 과시용.
최근에 보면은 뭐 누군가라고 뭐 언급은 안 하겠습니다. 뭐 몇몇의 보디빌더 분들이 되지도 않은 그 격투기 선수들하고, 저는 알잖아요. 레슬링을 하든 주짓수를 하든 복싱을 하든 내 종목이 아닌 분야에서 싸워서 내가 이득도 없는 걸 뭐 한다고 하겠습니까? 분명히 저번에 제가 마-, 말씀드렸는데, 뭐 최근에도 몇몇의 헬스하는 분들이 자꾸 쓸데없는 짓 해가지고 무슨 보디빌더를 완전히 말 그대로 개 병신을 만들어 놨는데, 그러니까 자기 할 것만 하세요. 쓸데없는 짓 그만 좀 하고 제발. 내가 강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 본인 할 것만 잘하면 되지 자꾸 쓸데없는 짓 해갖고 본인 종목을 자꾸 망신을 주고 있어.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할게요. 그냥 이 자르지 말고 올려보라 그냥. 이, 이런 와, 씨. 보십시오. 지금 내가 좋아하는 건 내 종목도 지금 똑바로 못하고 있는데 도대체 뭐 유명해지려고 그러는 건지 뭐 때문에 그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진짜로. 예? 보다 보니까 화가 나고 아, 민망해 죽겠네 진짜로. 자기 할 것만 해도 모자랄 지금 시간이고 세상에. 아유 참 그냥 더 이상 그냥 앞으로 언급도 말도 안 하겠습니다.
네. 하나, 둘, 세 개, 넷, 다섯, 개, 하나,
깝치지 말라고 하잖아. 어?
예.
그런 얘기가 있잖아. 그냥 옛날에 진짜 많이 깝치고 살았거든.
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
안 깝치고 사는 게 착한 척 하는 게 아니고 자꾸 눈 감고 귀 막고 내 할 것만 보고 살아야 되는데 자꾸 비슷한 종목이고 그러니까 자꾸 들리고 볼 수밖에 없잖아. 분명히 격투기 하는 사람은 헬스하는 사람들을 무시할 수밖에 없거든. 분명하게. 근데 또 헬스하는 사람들은 격투기 하는 사람을 무시할 수밖에 없어. 다 그냥 생각 차이고 다 자기만의 그 사고에 정리된 그런 게 있잖아.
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
그러고 그래. 보여지는, 보여지는 시선으로 얘기를 하자, 할 것 같으면, 이 대한민국에서 보여지는 시선으로 얘기를 하자면은, 어? 마동석 씨가 제일 세지. 네가 생각해도 안 걸라.
예, 이미지가.
니는 헬스를 제대로 하는 사람도 아니고, 뭐 진짜 격투기를 진짜 제대로 하는 사람도 아닌데, 네가 진짜 일반적인 관중의 입장으로, 대중의 입장으로 봤을 때 누구 편을 들 수가 없잖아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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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그냥 그 분야를 좋아하고 그 분야를 조금에 대해서 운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면 다른 분야를 무시할 수밖에 없거든. 나 또한 그렇고. 근데 이거를 마음으로만 생각하고 살아야지, 자꾸 표출하다가 자꾸 얽, 얽, 얽매이고 똥파리들이 낑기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. 내가 근데 좀 건들지 마세요 하는 말 있잖아.
예.
그 말을 조금 더 그냥 귀엽게 표현하면은 조용히 살겠습니다 이거지. 내 할 것만 하고 살겠습니다 이거지.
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, 여섯.
누군지 알아?
함법사, 함서진 선수 아닙니까?
어?
함서진 선수 아닙니까?
누구이네? 누구이네? 한 조금만 있자, 십 분만 있다 전화할게. 십 분만 있다 전화할게. 어, 어. 왜 법사냐면은
예.
마법사, 마법사. 이 돌대가리 같아 보여도 똑똑한 친구입니다, 이 친구가. 뭔 얘기, 뭔 얘기할래 했지, 방금?
형님, 지금 거의 그 세트간 휴식이 아니라 세트간 토크입니다.
영화 비열한 거리를 보면, 영화를 보면 마지막에 그 회장님 있지.
예.
그래서 명대사 한마디 나오잖아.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품위 있게 먹어야 되는데, 하, 품위는 없고 계속 똥만 가득 차가지고 성격인가 봐. 성격. 이게 천성적인 성격. 운동하는 것만 봐도 저 사람의 성격이 대충 보인다. 이게. 나 운동하는 것만 봐도 저 사람 혈액형이 뭔지 보이는 것 같은데.
네 개, 다섯, 여섯, 넷, 둘, 세 개, 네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.
어,
수고하셨습니다.
그, 음, 잠깐만. 그, 간만에 이제, 어, 제, 뭐, 오, 아, 뇌가 지금 깜빡깜빡한다. 저기, 어, 논현동 블랙보스짐 이십사 시간. 네이버에 이제 논현동 블랙, 블랙보스짐 치면은, 어, 일일권 일콩인가?
네.
어, 만 원이나 뭐 한 담배 두 갑 정도 사오시면은 안내해 줄 수 있으니까 편하게 새벽이든 뭐 운동하시고 싶으시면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, 음, 추석에 저기 뭐야, 어, 명절 잘 보내시고, 어, 아무튼 조금 최근에 제가 또 그 나약하게 에너지가 또 없다 보니까, 어, 영상 찍으면서 좀 많은 이야기거리를 좀 못 담아왔는데, 최근에 제 머릿속에 있는 그냥 드는 좀 진심적인, 진심적인 생각을, 어, 오늘 운동을 메인이 돼야 되는데 거의 무슨 토크가 메인이 돼버려가지고 아무튼 기분 안 좋게 들으실 생각 필요도 없고요. 그냥 헬스인들의 헬스인들의 기준, 격투기 하시는 분들은 격투기 하시는 분들의 기준, 그냥 제 개인적인 중간 사람으로서 그냥 입장을 제가 그냥 말씀드렸던 거니까 뭐 안 좋게 보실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자르지 말고 그냥 그대로 올려주면 될 것 같고, 아무튼 명절 잘 보내시고, 어, 요즘에 너무 많은 분들이 운동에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? 아무튼 가장 첫 번째는 부상 조심하시고, 음, 뭐랄까, 자기 관리라고 하잖아요. 자기 관리. 그래서 조금 더 건강한 몸을, 어, 만드셔가지고 이제 한 달 있으면 여름이 이제 끝납니다. 내년 여름을 좀 준비하신다고 생각하셔서, 음, 저희 진짜 모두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대한민국 남조선의 모든 운동하시는 분들의, 음, 전투력이 다 같이 올라가서 저희 대한민국을 열심히 좀 지키고 나갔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